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열네 대 준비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이니까 영상 보시고 네, 저렴한 금액대 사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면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차량 번호 확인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번호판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없는 차량들은 단 한 대도 없어요. 천천히 보시면 모두 확인이 가능하니까 요것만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스엠쓰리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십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백육십만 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먼저 시트 일 열, 이 열, 네, 이렇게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에스엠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육 년 연식 대비 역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정색 중형 세단, 네, 가격은 백육십만 원. 외관 모습 지금 보더라도 네, 상당히 예쁘게 만들어졌던 차량이다 보니까 저렴하게 타시기에는 네, 괜찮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연식 대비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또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이렇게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휀다랑 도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렴한 금액대. 네, 쌍용의 뉴 렉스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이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천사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지금 화면에 꽉 찬 것처럼 차량 사이즈도 큰 에스유브이인데 금액이 네, 백육십만 원, 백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네, 저렴하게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핸들 모습, 핸들 모습도 양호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사용감 있는 걸 제외하고는 상태 양호하고, 네, 시트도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어요. 선루프도 있고, 네, 휠 타이어, 그리고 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그리고 심지어 보시면은 사륜이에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보시면 네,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팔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중형 세단이고요. 가격 백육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여기 조금 해진 부분은 있어요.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휀다가 교환이 되어 있고요. 뒤쪽 휀다 교환 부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육만 이천팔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주행거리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 모습도 네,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 또 보시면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후방 센서에 여기 보시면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도어 교환, 그리고 휀다 앞에 판금 이렇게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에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이십일만 이천십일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색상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 외관 모습도 사실 지금 보더라도 좀 귀엽고 이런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오래된 그런 느낌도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기에 정말 가성비가 좋은 준중형은 에스엠 쓰리 정말 좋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뭐 살짝 틀어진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네, 지금 이렇게 교환과 판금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에스엠 쓰리, 에스엠 쓰리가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또 좀 혜택을 보셔야 하거나 이러신 분들에게도 구매하셔서 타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렴하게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에스엠 쓰리 이천십일 년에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흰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네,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모두 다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블랙박스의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휀다 교환되어 있고 뒤에 리어 패널 판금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타, 이 차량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요. 그리고 금액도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경차 찾으시는 분들에게 네, 추천드릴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네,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엔진룸 쪽에는 네, 전혀 앞쪽에 교환이나 데미지 없습니다. 보시면 지금 뒤쪽에 뒤 휀다랑 트렁크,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 뒤쪽에는 교환이 있어요. 하지만 절대적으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금액도 백만 원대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로체 어드밴스 엘피지입니다. 이천팔 년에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엘피지 중형 세단인데 네, 가격이 백팔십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엘피지 중형 세단, 네, 현대기아의 기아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계기판도 굉장히 예뻐요. 주행거리 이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핸들 모습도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상태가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상태 양호하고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전동조절 미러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에스엠쓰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 년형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네, 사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핸들 모습 상태 양호하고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있고 그리고 또 준, 지금 네, 백만 원대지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좋습니다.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내비게이션, 그리고 심지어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근데 금액은 네, 매우 저렴합니다. 이 차량 보시면 지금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기아 모닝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형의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흰색의 네, 가격 백팔십만 원, 절대적인 금액도 네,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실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네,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전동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양쪽에 모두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옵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부위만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구 년형 주행거리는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연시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 백구십만 원. 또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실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시트는 뭐 크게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내비게이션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네, 이천구 년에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연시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이번엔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가격은 백구십만 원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설명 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휠 타이어, 그리고 이거 보시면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뒤 휀다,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형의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연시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가격은 백구십구만 원, 네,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연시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네, 시트 상태도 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 후방 센서에 이렇게 후방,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백만 원대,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부담 없이 네, 타시기에 좋은 차량들이니까 저렴한 차량 구매 희망하시고, 그리고 또 보고 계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